너무 좋아요. 그래서 또 왔죠? 예, 지금 세 번째 같은데, 네 번째인가 세 번째 같은데.
렉서스를 본다는 걸 핑계로 여기 먹으러 온 거야.
맞아, 맞아. 아니, 너무 맛있는 걸 떠나서 사장님 정성이 정성이 김치 하나하나. 와, 여기 진짜 그러니까 삼 대 조건인 것 같아요. 이 자체가 달라. 네, 플레이팅이 달라요. 아, 아, 여기 최고의 단점은, 와, 오늘은 덱스 형님과 덱스 형님 소개시켜준 맛집. 나 여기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픈데요, 진짜.
연세에 비해서 그래도 엄청
통 네 개, 고기 무침 반 접시 하나만 주세요. 네. 네. 맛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때 맛집이라고도 안 하셨다. 그냥 뭐 밥 먹자 그러셨나, 술 먹자 그러셨나. 왔다가, 아니, 너무 맛있는 걸 떠나서 뭐 그릇, 뭐 젓가락, 숟가락 하나, 뭐 육수 고기의 질 좋았어요.
분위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또 왔죠? 예, 지금 세 번째 같은데, 네 번째인가 세 번째 같은데.
그러니까 렉서스를 본다는 걸 핑계로 여기 먹으러 온 거네.
어, 맞아, 맞아. 형님 오면, 형님이 뭐 보러 오면 항상 나 여기 오자고만.
지방에 뭐 며칠 갔다 오고 집에 오면 다리 해갖고 막 이렇게 쑥쑥 크지 그때는.
그리고 옆자리에서 잘 못 자요. 너무 힘이 세니까 얘가.
식사 나왔습니다. 그릇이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우선 와, 여기 진짜
육수 한번 드셔보시고 간 안 맞으시면 옆에 소금 후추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식사하십시오.
아, 배고프다.
식사하십시오. 아, 우선 저도 맛을 보고 말을 해야지. 배고파 죽겠다. 덱스 형 만나러 오면서 촬영해야 되고 스케줄 잡고 뭐 이러, 이러면서 조금 점심이 늦어지긴 했는데 어떻게 너무 설레요. 진짜.
근데 이 집을 전원주택 생활하면서 첫 번째 조건이 집은 팔려고 하는 집인지 살려고 하는 집인지를 보고 전세를 얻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어 주세요. 여기다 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집 구매를 할 때 집은 대체적으로 이제 외관을 잘 꾸며놓고 이제 안쪽에 있는 배관이나 단열을 신경을 좀 덜 쓰는 부분이 있고, 자기가 본인이 살려고 하는 집은 외관은 좀 그렇더라도 안에나 배관이나 뭐 여러 가지 정화조나 단열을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음식점에 또 첫 번째 갈 때 중요한 게 뭐 체인점마다 다르기도 뭐 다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제품을 파는 데가 있고 음식을 파는 데가 있고 호불호가 있지만 너무 중요해요, 저는. 그래서 평양냉면을 되게 좋아하는 게, 평양냉면의 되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대부분 음식을, 음식에 대한 그 정성과 거기 음식에 대한 에너지와 사장님의 철학이 다 들어가 있고 뭐 다 중요하지만 마지막 엔딩이 중요한 건 이 그릇이에요, 그릇. 그릇. 어떤 그릇을 썼는지, 이 젓가락 하나, 이 숟가락 하나, 이게 설거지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놋그릇이나 이런. 그래서 대부분 이 청자를 쓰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삼 대 조건인 것 같아요. 제품을 파는지 음식을 파는지, 그리고 그릇을 어떻게 쓰시는지, 제일 중요한 거는 누가 만드는지죠. 결국에는 커피도 원두도 중요하고 뭐 커피의 뭐 로스팅도 중요하고 블렌딩도 중요하고 뭐 그라인더도 중요하지만 누가 내려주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누가 내려주는지. 연기도 그래요. 대본이 다 똑같아요, 시나리오가. 근데 어떤 배우가 하는지에 따라서 영화 색깔이 아예 바뀌기 때문에 음식 하시는 분들도 재료를 이기는 음식은 없다라고 그러는데, 저 재료가 제일 중요한데 전 좀 다르게 누가 음식을 만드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장님의 고집, 캐릭터, 정성, 위생은 무조건 따라오죠. 위생은. 위생은 무조건 따라오죠. 그리고 도운정은 여기 와야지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나 너무 좋아요.
많이 먹어.
네, 많이 먹어요.
난 배고파서 계속 먹고 있지. <laughs>
음. 음.
이게 맑은 곰탕이라 깔끔한 것 같아, 맛이.
그러니까 이 평양냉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안 좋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인생에서 우리나라 음식 중에 이제 평양냉면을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순댓국, 이런 국밥 종류를 이제 두 번째로 사랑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해, 해장 때문에 그래요. 해장. 응.
해장하기 제일 좋은 게 이제 평양냉면도 있지만 국밥. 국밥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이랑 이 육수 자체가 뼈육수나 고기 육수 자체가 그 해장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이 발효되어 있는 섬유질이나 적당한 탄수화물. 아, 너무 좋아요. 아, 평양냉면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똑같아요. 평양냉면집 잘하는 집 가잖아요. 이 그릇, 접시 이 자체가 예, 플레이팅이 달라요.
달라.
되게 설거지하기도 어렵고 관리하기도 어렵고. 아, 이거 여기는 저녁에 오셔서 뭐 한우 곱창 전골이나 스지탕이나 이런 게 해가지고 술 한잔하기가 너무 너무 많아요. 낮에는 곰탕, 저녁에는 한우 전골이나 곱창 전골이나 스지탕 해가지고 사장님 정성이 정성이 김치 하나하나. 아, 여기 전도 맛있어. 전. 전도 맛있어. 음. 아, 여기 최고의 단점은 아쉬워.
다 먹고 나면?
뭘 더 먹어야 될 거 같고.
어, 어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하, 다 먹을 때쯤 알 거야. 아쉽, 아쉽다 이러면서. <laughs> 아씨. 고기 무침도 좋지만 전도 하나 시키세요. 세 명이서 오시면.
그럼 이제 막걸리도 시켜야지.
어, 여기 김치전도 맛있고 고기 부치전도 맛있고. 아, 쉽지 않아. 이걸 좀 아쉬워. 아, 아. 다음에는 꼭 전 먹어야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